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디카시를 지망하는 분들을 위한 시창작 입문 강의를 제가 집필한 시창작 입문을 텍스트로 읽어가면서 또 보완 설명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 쓰는 순서 두 번째로 시의 싹을 틔우고 줄기를 뻗치자라는 테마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가을이 완연한 느낌이 듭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바깥에 귀뚜라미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리는데 귀뚜라미 소리를 소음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음악으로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앞 시간에 시의 종자를 구하자라는 테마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시를 쓰려면 먼저 시의 종자를 구해야 되는데, 이제 시의 종자가 구비되었다 손치더라도 종자 그 자체만으로 시가 되는 것은 아니죠. 이제 싹을 틔우고 줄기를 뻗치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 마음속에 저장된 시의 종자는 어떤 경우에는 하루 만에 싹을 틔울 수도 있고 이틀 만에 틔울 수도 있지만 한 달, 두 달 그대로 이제 싹이 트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식물의 씨앗도 온도와 습도 등이 맞아야 싹을 틔우듯이 시의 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감의 힘을 빌어서 시의 종자를 마음밭에 뿌렸다고 하면은 이제 먼저 싹을 틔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영감만으로 시를 창작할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싹을 틔우고 줄기를 뻗치는 그런 작업은 시인의 노력에 해당된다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영감의 도움과 함께 각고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 시 창작 과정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싹을 틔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인의 상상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최초의 시인이라 일컬어지는 호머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호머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장님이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어느 한 부분에 결함이 생기면 또 다른 부분이 이제 발달하는 그런 것은 참 신기합니다. 시각을 상실하면 촉각이나 청각이 예민해지는 것이죠. 촉각이나 청각으로 사물을 읽어내는 힘이 증폭된다는 것입니다.
호머는 신체적으로 그렇게 어떤 치명적인 장님이라는 결함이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비상한 능력을 지니고, 또 호머는 남다른 상상력으로 훌륭한 시를 썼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의 종자를 구했으면 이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제가 키우는 에겐 CD가 또 꽃눈이가 이렇게 짖는데 귀뚜라미 소리와 함께 그것도 음악으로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의 싹을 틔우고 줄기를 뻗치는 어떤 그런 것에도 어느 정도 영감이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어떤 시인의 노력이 이제 종자가 마련되고 나면 더 필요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인은 어느 한 부분만을 신에게서 받거나 천성으로 타고남으로 그 나머지는 시인 자신이 스스로 찾아야 한다. 이 말은 인구에 회자되는 발레리의 말입니다. 이걸 시의 싹을 틔우고 줄기를 뻗치는 그런 것에 즉 그런 과정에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종자를 구하고 마음밭에 뿌렸다면은 이제 영감의 도움만으로는 이제 안 되고 시인 자신의 땀이, 노력이 요구된다는 그런 것이 바로 발레리의 지적과도 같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인의 상상력은 낭만적 유희로 거쳐서는 안 되고 온몸을 투신하는 그런 노력의 산물이다, 그렇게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상상은 과거에 보고 듣고 겪었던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마음속에 다시 생각해내는 것을 말하는데, 그런 점에서 상상력은 체험을 전제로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체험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 상상력은 어떻게 보면 좀 공허하고 공상에 불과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상상은 체험을 넘어설 수 있지만, 물론 그 시작은, 상상의 그 시작은 체험을 뿌리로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글쓰기에서 체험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지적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시인들은 특별한 체험이 그의 어떤 시의 소재가 되어서 맹시로 인구에 회자되는 그런 경우가 많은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좋은 시는 체험의 상상력을 덧붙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진화 시인의 영혼의 흔적이라는 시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시를 통해서 어떻게 종자를 구하고 나서 싹을 틔우고 줄기를 뻗치는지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혼의 흔적이라는 이 시를 읽은 지가 참 오래되는데, 처음에 이 시를 처음 접했을 때 굉장히 그 시인의 상상력에 참 큰 감동을 받았다는 그런 기억이 지금 납니다. 영혼의 흔적 고진화. 평생을 쇠 칼키 같은 손으로 흙만 파며 살아오신 할머니의 열 손가락엔 지문이 없다. 반질반질하게 닳은 호미자루, 낫자루처럼 그렇게 닳아서 없어진 것일까? 사람의 손가락에 새겨진 나선행의 지문을 영혼이 들어오고 나간 흔적이라고 누가 말했던가? 하지만 난 지문 없는 손을 잡고도 할머니의 영혼의 숨결을 뜨겁게 느끼곤 했다. 그 새칼키 같은 할머니의 손에 가끔씩 붙들리고 싶지만 벌써 쭈글쭈글한 우주 배꼽으로 돌아가신 지 오래다. 오늘도 난 볼록 튀어나온 내 배꼽을 만지며 그리움을 달랜다. 이 시는 할머니에 대한 추억, 즉 체험이 바탕이 되고 있는 시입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평생을 일하신 그 할머니의 손에는 지문이 없는데요. 아마 전시대 모든 할머니들이 바로 이 시에 나오는 할머니의 모습과 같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전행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할머니의 지문은 호미자루, 낫자루처럼 닳아서 없어진 것인데요. 얼마나 가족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헌신했으면 그렇게 지문까지 없어졌겠습니까? 화자는 사람의 손가락에 새겨진 지문은 영혼이 들어오고 나간 흔적이라고 누구에겐가 들은 기억을 생각해냅니다. 그래서 할머니의 손에 지문이 따라 없어졌지만 할머니 손을 잡으면 할머니의 영혼을 뜨겁게 느꼈다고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겠죠. 여기까지는 시인이 직접 체험한, 물론 간접 체험도 있겠지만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체험을 바탕으로 시인의 상상력은 아주 뻗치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영혼이 넘나드는 현장인 지문에서 어떻게 상상력이 뻗치지냐면은 생명의 배꼽으로 전이됩니다. 이게 놀라운 어떤 그런 상상력이죠. 배꼽은 아기에게 탯줄의 통로입니다. 그렇다면 지문으로 영혼이 드나들고 배꼽으로 생명이 넘나들듯이 결국 할머니는 무덤, 꽃, 그 무덤은 우주의 배꼽이라고 여기서 은유하고 있는데, 무덤을 통해서 우주 배꼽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의 세계로 이제 돌아가신 것이겠죠. 새로운 생명으로 또 태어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화자는 자신의 배꼽을 만지면서 할머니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근원은 할머니의 탯줄에서 어머니의 배꼽으로, 또 어머니의 탯줄에서 화자의 배꼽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아주 놀라움을 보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결국 우주의 어떤 그런 배꼽으로까지 우주적 상상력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시는 할머니의 지문이 닳아서 없어진, 그래서 그 지문은 영혼이 들고 난다는 어떤 그런 말을 들은 것을 기억해 가지고 상상을 해서 우주의 배꼽까지 상상의 지도를 그린 것입니다. 이제 그런 어떤 것이, 그런 과정이 시의 씨앗, 종자에서 싹을 틔우고 줄기를 뻗치는 그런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시인은 시의 종자에 싹을 틔우고 상상의 줄기를 뻗쳐 이제 개략적인 시의 하나의 어떤 지행도가 밑거름이 그려질 때까지 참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상이 떠올랐다고 바로 그 자리에서 시를 바로 쓰면은 시의 종자의 싹과 줄기를 틔우지 않고 바로 어떤 그 비약하는 어떤 그런 것에 다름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시의 종자를 구하고 나면은 충분히 어떤 시간을 가지고 이제 영감의 도움과 함께 상상력으로 지문에서 우주의 배꼽으로 상상의 어떤 그런 확장성을 보이는 영혼의 흔적 같은 그런 창작 태도를 취해야 좋은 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 쓰는 순서 세 번째로 이제 시의 지도 한 장을 가지고 산고를 치르자라는 테마로 진행하겠는데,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 표현을 찾는 어떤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